네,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렸는데요. 자, 고사리도 이렇게 먹을만하게 올라왔네요. 자, 고사리 보세요. 괜찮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똑똑 끊어지면은 괜찮은 거예요. 근데 찾아보면 상당히 많아, 많아요. 자, 이쪽에 뭐가 있을까요? 산부인과 질환에 탁월한 약재, 꽃도 예쁘고요. 구절초가 있네요. 아, 이게 뭡니까? 여기 영아자가 꽃을 피웠어요. 자, 꽃을 피웠는데 며칠 있으면은 꽃이 한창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헉! 이게 뭐예요? 어수리 씨앗입니다. 참치도 비를 많이 맞더니 새순이 또 이렇게 올라왔네요. 개암이고요. 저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칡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자, 향이 너무 좋아요. 차로 마시면 상당히 고급차가 되고요. 여성에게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칡. 자, 이쁘게 꽃이 폈습니다. 자, 여기는 곰치가 있는데요. 아직 꽃대를 올리고 있지는 않네요.
자, 이곳은 산삼 몇 개체가 자라고 있는 산삼밭입니다. 자, 딸이 상당히 예쁘죠? 자, 얘는 사구인데요. 제가 봄에 저쪽에 칠 구짜리를 소개한 적이 있잖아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산삼 잎하고 똑같은데 얘는 뼈 건강에 관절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 보약재로 훌륭한 오가피예요. 산삼 잎하고 아주 흡사하죠. 근데 저쪽에 보세요. 딸이 두 개 달려있죠. 자, 쟤를 제가 봄에 보여드렸는데 산삼 한 뿌리에서 줄기가 두 개가 올라왔어요. 두 줄기가 올라왔어요. 그런 산삼이 참 희귀하죠. 있었나요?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자, 잘 보세요. 저기 보면은 한 줄기는 사구고 한 줄기는 삼구죠. 그죠? 자, 다른 두 개 달려 있고요. 사구짜리에서 올라온 그 딸은 다 떨어져 버렸네요. 그리고 저쪽에 새끼 삼이 하나 있어요. 또 애기삼 딸이 세 개가 달렸네요. 자, 자연에서 채취하는 약재 중에서 최상급, 최고가 만병통치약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찾은 이 약재의 비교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예, 얘를 따라올 수 있는 약재는 없습니다. 자, 얘는 제가 우연히 발견했다고 했죠? 우연히 발견된 여러 가지 뭐 약재도 있고 뭐 다양하게 우연히 발견된 게 많죠. 페니실린도 있죠. 페니실린. 자, 페니실린이 우연히 발견이 됐는데, 그런데 이 회춘의 만병통치약하고 비교 대상이 될까요? 얘는 삼 개월을 섭취하면은 온몸에 근육이 짱짱하게 채워지고, 자, 그러니까 이제 주름이 없어지죠. 젊어지죠. 이십, 삼십 년 젊어졌다면은 이십, 삼, 이십, 삼십 년 전에, 아, 전 이후로 생긴 모든 질병이 다 나아버려요. 자, 재를 먹고, 어, 이제 지금은 어디를 만져봐도 살집이 두툼하게 잡힙니다. 예를 들어서 이마를 눌러봐도 푹신, 광대뼈를 눌러봐도 푹신, 턱을 눌러봐도 푹신, 온몸을 다 꼬집어 봐도 자, 살집이 두툼하게 잡힙니다. 그 전에는 뼈다구만 있었어요. <laughs> 뼈다구. 누르면 뼈만, 느낌이 뼈만 있었는데 지금은 아, 푹신푹신합니다. 그렇다고 뭐 살이 찐 게 아니에요. 몸무게는 비슷합니다. 똑같아요. 음, 자, 그래서 저 회춘의 만병통치약, 저 묘약을 지구 모든 사람들이 활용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자연에서 채취할, 채취하는 약재 중 최상급 약재 산삼과 우연히 발견된 회춘의 만병통치약 산삼은 이 만병통치약에 비하면은 비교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아, 우연히 발견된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페니실린도 이 약재의 비교 대상이 안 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